할렐루야. 1월 30일 월요일 원포인트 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무엘하 12장 26절에서 13장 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12장 26절에서 13장 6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압이 암몬 자손의 랍바를 쳐서 그 왕성을 점령하매 요압이 전령을 다윗에게 보내 이르되 내가 랍바 곧 물들의 성읍을 쳐서 점령하였으니 이제 왕은 그 백성의 남은 군사를 모아 그 성에 맞서 진치고 이 성읍을 쳐서 점령하소서. 내가 이 성읍을 점령하면 이 성읍이 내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을까 두려워하나이다 하니 다윗이 모든 군사를 모아 랍바로 가서 그곳을 쳐서 점령하고 그 왕의 머리에서 보석 박힌 왕관을 가져오니 그 중량이 금 한 달트라. 다윗이 자기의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 그 성읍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안에 있는 백성들을 끌어내어 톱질과 써레질과 철도끼질과 벽돌구이를 그들에게 하게 하니라. 암몬 자손의 모든 성읍을 이같이 하고 다윗과 모든 백성이 예루살렘으로 돌아가니라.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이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암논에게 요나답이라 하는 친구가 있으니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그가 암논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암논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니라 하니라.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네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너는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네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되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어주게 하옵소서 하라 하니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에 암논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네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과자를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 아멘. 이 시간 암논의 상사병이라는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큐티 인도해 주시겠습니다.
할렐루야. 예, 오늘 큐티는 제목도 나와 있습니다만은 암논의 상사병 뭐 이런 제목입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혹시 이런 상사병이라는 말을 많이 들어보셨죠? 아니 혹시 또 뭐 걸려본 적은 없으십니까? 인생을 살면서 우리가 연모에 빠지게 되었을 때 일종의 이제 짝사랑인 겁니다. 그렇게 될 때 마음에 울화가 찼다 하는 표현이 성경이 참 성경인 것은 성경은 인간을 있는 그대로 드러내요.
하나님을 존전하신 그대로를 나타냅니다. 그래서 성경을 보면 하나님과 인간이라는 실체를 우리는 분명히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성경의 거울로만 봐야 제대로 인간 이해가 되고 제대로 하나님에 대한 이해가 가능해집니다. 오늘 여기 보시면은 26절에서 31절은 이미 이제 그 랍바성을 점령한 요압의 얘기가 쭉 나옵니다. 이 다윗의 군대 장관 요압이 이제 다윗이 요압을 보내기만 해도 암몬 자손의 랍바를 쳐서 그 왕성을 점령했다 하는 게 이제 26절 말씀이에요. 그래서 그 성읍을 점령하고 나니까 승전가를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다윗이 이제 우리아 아내 밧세바를 취하고 첫 번째 낳은 아들이 죽고 그가 침상에서 눈물로 기도하고 회개한 다음에 일어나서 승리를 구가하는 그야말로 참 상승 기류를 탔을 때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제 그 30절 보면 그가 점령한 데서 왕의 머리에서 보석 박힌 왕관을 가져오니 그 중량이 금 한 달란트라. 다윗이 자기의 머리에 쓰니라. 다윗이 또 그 성읍에서 노략한 물건을 무수히 내오고, 그 랍바성이 참 암몬 지역에 엄청난 부를 쌓아놓는 그런 보물창고와 같은 곳이었어요. 그래서 보석 박힌 왕관도 쓰고 금 한 달란트 되는 그런 금덩이 된 어떤 왕관을 쓰고, 오늘 13장 1절을 보면 그 후에 이 일이 있으니라. 다윗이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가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나. 자, 그 후에 랍바성을 점령한 다음에 보석 박힌 왕관과 금 한 달란트 되는 금관을 썼을 때 얼마나 참 이 땅 가운데서 성취감이 있겠어요. 우리가 이 유한한 세상을 살면서도 하나님의 은혜로 얻는 성취감은 참 복된 겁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깊은 어떤 만족감도 줍니다. 그런데 바로 그 섰는 줄 알았을 때 넘어질까 조심할 일은 나만이 아니고 온 가족 공동체가 함께 어떤 면에서 보면 주의해야 할 대목이에요. 우리 성경에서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어라 하는 말은 항상 피조물된 한계, 이생의 자랑, 안목의 정욕, 육신의 정욕에 매우 약한 존재임을 인정하고 겸비하여 하나님을 바라보는 자세로 있어라 하는 겁니다. 낮은 자세를 취한 사람은 넘어질 일이 없어요. 그러나 목이 곧고 높은 자리에 앉아 있는 사람은 떨어질 일이 있고 넘어질 일이 있어요. 오늘 여기 보니까 그 후에 일이 있으니라. 참 여러분 이거를 대조해서 보여주는 겁니다.
그런데 다윗의 아들 압살롬에게 아름다운 누이 있으니 이름은 다말이라. 다윗의 다른 아들 암논이 그를 사랑하니. 자, 다윗이 벌써 여러 부인을 두고 자식을 낳는데 암논이 이제 배다른 누이 동생 다말을 연모하게 된 겁니다. 그래서 2절에 보니까 그는 처녀이므로 어찌할 수 없는 줄을 알고 암논이 그의 누이 다말 때문에 울화로 말미암아 병이 되니라. 요즘 말하면 이제 상사병이 온 거예요. 너무너무 애타게 소유하고 싶은데 소유할 수는 없고 이미 그렇다고 해서 지금 범할 수도 없고 아주 속은 막 그냥 끓어오르는데 취할 수는 없는 그런 아주 불면의 밤을 보내는 이 암논, 이걸 볼 때 여러분이 참 이게 인간의 죄성이라는 것은 상사병도 일종의 죄성이에요. 사랑은 서로 상호 교호적이고 상호 존중적이고 서로 인정하며 나가는 거지, 일정한 특정한 소유는 사람에 대한 소유욕이든 물질에 대한 소유욕이든 아니면 어떤 자리에 대한 소유욕이든 소유욕이 앞서가면 다 거짓된 겁니다. 암논이 정말 다말을 사랑했을까요? 아니, 취하고 싶은 마음이 있는 것과 사랑하고 싶은 마음은 좀 비슷해 보이지만 매우 다른 겁니다. 오늘 여기 보시면은 지금 그를 사랑하나라는 일반적인 에로스를 표현했어요. 그래서 오늘 이런 어떤 면에서 보면 끙끙 앓고 있을 때 그에게 누가 조언을 주느냐가 굉장히 달라요. 네? 저도 20대 때 저에게 조언을 준 선배하는 사람이 계셨는데 아주 믿음 좋고 저보다도 훨씬 더 어떤 면에서 보면 율법적인 사람이라고 할 수 있는데 지금 어느 신학대학의 교수가 돼 있는데 저한테 뭐 이런 이런 저런 저런 조언을 해줄 때 제가 일탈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이 마음에 새겨져서 결국은 저도 절제하게 되는 그런 어떤 귀한 친구를 두었던 기억이 나는데, 다윗에게 있어서 요나단 할 때 이미 하나님과 교제가 있고 소통이 있고 영적 분별이 있는데 그런 친구의 조언은 참 여러분 세상에서 구할 수 없는 그야말로 보물과 같은 조언이죠. 그런데 오늘 여기 암논의 친구 중에 요나답이 있어요. 요나답. 이 요나답이 누굽니까? 이 요나답이란 자는 오늘 그는 다윗의 형 시므아의 아들이요 심히 간교한 자라. 사촌지간이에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아마 형이었던 것 같아요. 오늘 4절에 보니까 그가 암논에게 이르되 왕자여 당신은 어찌하여 나날이 이렇게 파리하여 가느냐? 내게 말해주지 아니하겠느냐 하니 암논이 말하되 내가 아우 압살롬의 누이 다말을 사랑함이니라.
하면서 이제 드디어 참 사랑해서는 안 될 관계를 사랑하겠다고 지금 말을 했습니다. 이것은 분별을 해서 영적으로 전제를 분별을 해줘서 절제를 하게 하고 다른 쪽에 뭐 또 여인을 뭐 소개한다든가 하면서 좀 이렇게 불을 지나가면 마음이 잔잔해지면 객관적인 어떤 분별이 보이고 또 실제로 내가 욕정에 사로잡힌 것이지 진정한 사랑이 아니구나 하는 걸 알 수 있어요. 자기가 한순간에 빠지면 이거 모르잖아요. 근데 여기서 요나답이 그에게 뭐라고 조언합니까? 오늘 여기 심히 간교한 자라고 한 걸 보니까 사탄이 간교한 자 아닙니까? 사단이 쓴 지혜를 가지고 순간적으로 취하긴 하는데 그 취한 배후에는 엄청난 형벌과 징계와 고통이 따라오는 것을 못 보게 해요. 네? 달콤한 사탕 배후에 독이 들어있으면 그 독을 못 보게 만듭니다. 자, 잠깐 노는 건 좋은데 겨울이 오면 굶고 갈 데가 없는 그런 혹한에 시달리는 인생을 보게 합니다. 마지막을 보지 못하게 하는 이게 사탄의 전략이에요. 그래서 여기 요나답이 한 얘기가 뭡니까? 5절에 요나답이 그에게 이르되 침상에 누워 병든 채 하다가 내 아버지가 너를 보러 오거든 그에게 말하기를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게 떡을 먹이게 돼 내가 보는 데에서 떡을 차려 그의 손으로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라 하고 다말을 보내달라 이겁니다. 아버지의 허락으로. 아버지가 왕인데 다말을 보내게 되면 왕이 망명을 거스를 수 없잖아요. 그래 아버지까지 동원하는데 참 이것이 또 섭리적으로 아버지가 범했던 죄의 흐름이 아버지와 연결되어 오늘 암논이 죄를 범하고 있음을 성경은 은연중에 보여주는 거예요. 인간의 죄성이라는 것은 뭐 정욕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어떤 면에서 보면 이생의 자랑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인간의 정욕이라는 것, 탐심이라는 것 명욕으로 나타나기도 합니다만은 이게 다 보면 하나님께서 그 정욕을 막아주지 않으면 그게 어떤 형태든 간에 연결고리가 되어서 죄를 끌고 들어와 죄는 사망을 낳는 독입니다. 오늘 이 집안에 칼이 떠나지 않는 이유는 오늘 아버지가 행했던 죄로 인하여 아버지로 말미암아 다시 다말을 보내게 되면서 그 다말을 범하게 되는 그런 수순을 좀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 6절에 암논이 곧 누워 병든 채 하다가 왕이 와서 그를 볼 때 암논이 왕께 아뢰되 원하건대 내 누이 다말이 와서 내가 보는 데에서 과자 두어 개를 만들어 그의 손으로 내게 먹여주게 하옵소서 하니, 이렇게 이제 진행이 되고 있는데 결과야 우리는 사무엘하를 읽어보면 뻔한 결과를 보게 됩니다. 다윗도 일에 영문을 모르고 아마 배경을 모르고 허락을 하게 된 거고 결국 다말이 온 거고 그 온 다말을 취한 거죠. 자, 이렇게 됐을 때 이 집안에 이제 형제간의 칼부림이 일어나게 되는 거죠. 오늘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좋은 친구가 그렇게 필요한 거고, 오늘 우리가 하나님께서 우리 허락했던 그 죄의 결과가 물론 신약적으로 이 죄가 반드시 이런 식으로 전이된다는 얘기를 강조하는 건 아닙니다. 하나님이 이 가문에 오늘 이 행한 범죄에 대하여 어떻게 내가 너를 징벌하겠느냐 하는 것을 보고 두려워하고 계속해서 성결의 가문을 만들어라 하는 권면이 또 있는 거예요. 우리 인생 속에서 자신을 먼저 분별해야 합니다. 욕망인지 아니면 욕구인 필요인지, 그리고 이것을 또 옆에서 충동질하는 친구가 성령의 감동에 따라 세워진 친구인지 아니면 사탄의 미혹에 따라서 권면하는 친구인지 분별해야 합니다. 내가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이 시대에 깨어 분별하는 영적 통찰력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